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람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링라이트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호루스벤누의 원형 엘이디 링플래시 LR-십이입니다. 가장 먼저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링라이트 본체, ball head, 스마트폰 거치대, 전원 어댑터, 그리고 무선 리모컨까지, 그리고 구성품들을 담을 수 있는 가방이 한 세트입니다. 네, 오늘 조명 하나를 소개시켜 드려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어, 링라이트는 사진이나 영상 촬영뿐만 아니라 네일샵, 피부관리샵 혹은 타투샵에서도 많이 이용한다고 하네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해요. 안녕!